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성광 소식입니다. 태아의 생명을 존중하는 아름다운 피켓 캠페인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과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화정역 광장에서 있습니다. 오늘까지 교회 사무실 또는 모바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청년들의 청년부 정착을 위한 잃어버린 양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주변에 청년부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길 바라는 청년이 있다면 주보에 삽지된 추천카드에 적어서 헌금함 또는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기 예수 탄생을 기뻐하는 교회학교 성탄 축하 페스티벌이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삼 층 예배실과 유튜브 온라인으로 있습니다. 성탄 감사예배, 성탄절 칸타타가 십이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일 부 예배는 오전 열 시에, 이 부 예배는 낮 열두 시에 드립니다. 우리 교회와 원흥성광교회, 늘사랑교회가 함께하는 청소년 연합 찬양 콘서트 위드 나와 너가 십이월 이십육일 주일 오후 다섯 시에 원흥성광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성경 통독반을 모집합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카카오톡으로 전달해드리는 이십 분 정도의 분량을 편한 시간대에 읽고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경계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그.
유튜브 자막 있는 성경 통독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주보에 들어있는 성경 통독 신청서 또는 모바일 신청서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광 온라인 목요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성광 On가족 의료선교회 편이 방송됩니다. 교회 모임 안내입니다. 모든 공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새벽 예배는 예배당 예배로 드립니다. 예배당 예배 인원은 접종 완료자 기준 좌석수 대비 칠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삼 층 행복한 카페는 매주일 정상적으로 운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사무처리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십이월의 추천 도서는 정승용님의 우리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만큼 밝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부금 영수증 발급을 위한 나의 헌금 내역을 온라인 교인센터 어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정 헌금 외에 누락된 헌금이 있으면 어플에서 누락 확인 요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한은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모바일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축복 기도회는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부터 성탄 축하 페스티벌로 함께합니다. 성광교회 교육부서의 기도 제목이 담긴 이천이십이 년 달력이 나왔습니다. 사무실 혹은 일 층 로비에서 가정당 한 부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